부셔서 놓은 게 있으니까 그렇지.
자, 여기는 우리 지인 집인데 아주 마당에 이렇게 가지고 이쪽 동강의 돌은 아주 버글버글 합니다요. 동강의 돌이 그리운 분은 혹시나 가다가 오다가 여기 들리시면 이거 봐, 좀 봐요, 이거. 아, 이거는, 이거 봐. 이건 김삿갓이 황소를 한 마리 몰고 가. 응. 근데 가에 있어서 모자 썼지, 저자, 그지?
네, 네. 네.
큰 황소를 먹고 이자 자식들이 따라가잖아요.
네.
요도 좀 비춰줘. 와, 기가 막힙니다, 아주. 이걸 보고 묵석이라지, 묵석, 버글버글하고, 이거 봐요. 아, 이건 뭔 석이죠?
이게 자왕석.
이게 자왕석, 이렇게 큰 건 또 세상에 처음 봤네요. 야.
세 가지.
예. 자, 진짜. 저 돌을 하도 오래 하니까 이 선생님이, 볼 것도 많고 오면은, 오늘, 우연 정선 시내 왔다 전화를 하니까 전화가 아다리가 돼서, 진짜 이런 거는 동양화의 한 폭이야, 동양화의 한 폭.
뭐, 신전도.
아유, 와, 이 정원도 나도 다육일중 기르는데, 아이고, 드문드문 아주 와송하고 끝내줘요. 아주 이 분재 좀 봐요, 분재. 아, 여기가 정선입니다. 정선인데, 아유, 이 나무 좀 봐, 나무, 소나무. 이 말 사슴, 이것도 뭐요, 이거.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 <laughs> 우리 최 선생님은 이제 공직에 오래 있어가지고, 이제 잘 알아요. 잘 아는데 오늘 겸사겸사 와가지고 전화를 할 게 있어서 만났어요. 수석을 좋아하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 봐도 반가워요. 차 한잔 나누고 이렇게. 돌 좀 봐요. 5분 장마에 다 나온 거래, 이게. 와, 요 단지에 요거는 뭐죠, 이름이?
그게 바위솔인데 이름을 모르겠어.
아, 바이솔. 아, 바이솔은 바이솔인데. 이야. 여가 정선군 수감리 수감네 집입니다요. <laughs> 그 아호 이름이 수감입니다. 수감 석취를 가지고 있고, 아주, 아유, 저거 봐요, 저. 진짜 에덴 동산에 저 옆으로 세워놔도 명품이네, 그죠?
네.
야, 안주거리 마당가에 수도가 이래 건재하고, 와, 참 대단합니다. 이 자왕석이 가보면 산지에 가면 요런 거 하나 못 봐요, 요런 거. 근데 버글버글해, 이렇게. 아주, 아주 뭐 구경거리가 엄청납니다요. 응.
여기 탐색하시는 것도 괜찮아.
자, 여기엔 또 노을석, 정선에 그 유명한 노을석이 아주 버글버글합니다. 아주 버글버글해요. 아주 전체 노을석 수감돌,
저쪽에는
노을석 수감돌이 아주 제일 아주 버글버글해. 야,
3점에 10,000원. 여기는 2점에 10,000원.
아, 잘 해놨, 아주 그거 잘 해놨어.
여기는 한 점에 10,000원. 그냥 해놓고 그냥 탐색 못하는 사람은 가져가라고.
그 아저씨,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자, 이거는 그냥, 갔다 오는 기름값이나 받고, 이래가지고 제공해 집니다.
배려 차원에서 해놔. 정리 차원.
제공해 지금 오면은, 뭐, 이런 거, 담배값이라도 이래 서로 보태주고, 이걸 가져가면은 집에 가서는 다, 정선 가서는, 강해 가서는 이걸 구경을 못 해요. 아, 내가, 뭐, 정선하고 우리는 영월은 경계에 살기 때문에 뭐, 정선은 어떻고 영월은 어떻고 할 수가 없어요. 거짓말도 못하고, 강에 가서 진짜 요 정도로 멋있는 돌은 요런 거는 구경도 없어요.
이건 또 안에서 많이 하죠. 아, 이거 아무래도 방에 들어오는
와. 그 탐석 갈라 했던가요?
아니야, 지금 나무 찾으러 목공예 추석 연출물. 그거 맡겨놓은 거 가지러 가다가 돌아왔네.
와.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야, 이 노을석 좀 봐. 아유, 길이 1m 10. 아유, 넓이 60. 참 진짜. 자, 이거는 김삿갓이 큰 항석을 몰고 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큰 항석을 김삿갓이 모자를 쓰고, 올여름에 나온 자황석, 오리지널 진떼의 자황석.
물 뿌려봐야겠다.
이게 이래 큰 거는 저게
물 뿌려줄게.
예, 지장천에 가서 없어요. 구경을 못해. 아우, 이거 전부 진떼이네. 아, 모함 좋다. 여기 오시면 이게 가능합니다요. 구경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요. 자, 요거는 폭포가 아주 기가 막히게 폭포가 아주 폭포가 요 보세요. 엄청납니다. 폭포가. 아유, 이건 여기서 구경도 못하는 노을석. 이 참노을이 참노을. 아, 찐떼이 노을. 이건 수림이 아주 산능선으로 붙어가지고 이건 기가 막힙니다. 아주. 자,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자, 이것도 학이 몇 마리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자, 이 자황석도 이건 지금 늦게 비춰준 건 영월로 시집갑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그 최 선생님 집에 와서 영상을 또 하나 이래 해서 감사합니다요. 아, 요걸 좀 1, 2분 더 찍어야 되겠다, 성보가. 야, 이게 8분 돼야 좋아. 요 배경도 지금 찍고.
소나무 좀 봐요. 와. 성보 일단 가 싫어, 이제는. 싫어, 싫어. 돈, 아, 어따. 돈 주고, 돈 주고. 돈 주고. 자.
차를 여기로 대고 아예 저쪽으로 앞으로 나갔다가 후진으로 이렇게 와서 대고.
차를 대. 야, 내가 어제 희주를 주고, 희주가 준 돈을. 나 이러먹었지, 나 참. 희주 약 안 줬나? 자, 내 거 먼저 받으시고, 저거, 약기 15만원, 17만원,
17만 원. 예.
7만원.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마 뭐 돈값은 제일 저렴할 거야.
아유, 그 제일 저렴해. 그럼 본인이 참석을 하기 때문에 사와서 못 팔아, 이래.
예? 예, 예.
사와서 이득을 남겨야 되는데.
아이고, 또 들었어. 차가 와가지고 돌리지 뭐.
이걸 유튜브를 딱 1년 됐거든.
아우, 대단할 그거 어떻게 유튜브가.
그러니까 돌매에 관심이 약해진 거라. 아무래도. 그래서 뭐 그러지.
아니, 후진을 들어와야지.
에이, 지금 후진으로 들어와, 씨. 그냥 들어와. 아유, 들어와. 이까지 와. 일로 와, 이까지 와. 들어와. 들어와. 더. 됐어. 어차피 뭐, 니가 싫어할 거 갖다 싫어.
거미줄이. 요즘, 아유, 완전.
아, 저 땅 있는 목소도 참 아쉬운 데가 좀 있어 그렇지. 저거 참 무기 잘 못 자요, 그래요.
먹었죠.
와, 기가 막히네. 아유. 아, 들고 섰나? 말로 자대를 하면은,
저는 백금, 이걸 백금으로 바꾸려고. 이 신문함을,
백금, 그것도 되네.
그런 거, 이렇게 모두를 보자면 백으로 천장 넣어야 되겠지.
아, 이건
이게
그냥
제작마을에서 나왔어.
제작마을
제작마을 다리 밑에.
이렇게 놓으면서, 그러니까 한 짝은 안 보고, 한 짝만 보고, 한 짝은 잘생기잖아요. 아이고, 씨.
아, 그거 아깝네. 서로 안 닿게. 응, 응. 아, 여기서 제일 비싼 건데 그러면 무겁지, 그거는.
에이, 뭐 그래 비싼 것도 없어요.
아, 여기서는 우리 사가는 것 중에. <laughs> 작은 뭐 이리 무거워, 이래.
음, 어.
집게 하니까 무겁지.
<laughs>
<laughs> 아유.
요것도 실어야 되고,
응. 그거 하고 네 점.
요것도 실어야 되고.
나도 한 잔 실는 척 해라. 실는 척. 자, 예.
아이고, 이거 뭐 제가 접대를 해야 되겠네.
사가
예.
가도 시골 할머니들 있잖아요.
예.
참 뭐 이런 거 줘야 돼.
<laughs>
이거는 쌍원 가져갈 수 없어.
뭐?
여감?
예.
여감 잘 나왔죠?
그 뭘로 봐?
아니, 여감으로 봐야 돼. 예, 요거, 아휴, 장사시라고 2만 원에 드릴게.
여감을.
요거 지금 잘 나왔어요.
아, 참, 난, 야는 뭐, 공짜.
수마하고.
아니, 그, 이래고 돈은 왜 날 보고 주라니는 그래나? 그 숭매가. 아이고, 씨. 아이고, 씨. 그 희주이 돈 찾아야 돼.
예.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그냥 챙겨드리는 거야. 아이, 내가 뭐, 예, 제가 나중에 장사를 하면은 이걸 자리를 얹어 놓으면 더 이상 받는데, 에이, 그런데, 에이.
아이, 더 이상 받지. 아우, 좋다. 동강으로 가, 상보가?
예?
동강으로?
예. 우리 뭐 저건 많은 욕심.
운전수 맘이야.
예, 뭐 여기서 천천히 골라도 괜찮아요.
응.
뭐 그래 비싼 돌이 아니니까.
아, 그럼. 응. 그래서 우리가 저 먼저 줘서 만났지.
어디 전시장에서.
전시장에서, 맞아.
예.